네.
바로 이 편 시작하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원장입니다. 이 편입니다.
아, 샤, 샹크스 죽어야죠.
빠빠.
아,
나 좀 죽여줘 빨리. 나 이거 바꾸자.
님 죽으세요.
저 칼 들고 올게요.
아니에요.
아 빨리 죽여! 바보들아.
크리티컬.
나이스 샷.
샹크스님 죽었나요?
안 죽었습니다.
어, 나왔다. 드디어 나오냐?
누구 나왔습니까?
저요? 양털. 일단 요건 나왔고.
아, 기다려봐.
아이, 뭔가 여자 같은데 느낌이 느낌이 어?
기다려봐. 모기리 거프 죽었습니다. 잠깐만.
그렇습니다.
어, 거프. 제가 발라드리죠.
저기 저희 있는 곳으로 오세요.
발라드리죠.
진안훈장님 발라드리겠습니다. 음, 아, 내고두도.
어, 나이스. 이거 싸우는 거야.
왜요? 뭐가요?
이거 봐.
네.
어? 덤벼?
한눈 팔면 안 되죠?
아유, 약하시네. 빨리 때려봐, 때려봐. 아유, 활은 그렇게 쏘는 게 아니지.
내가 활 장인이죠. 내가 활을 얼마나 잘 쏘는데. 야, 평화로움이지.
네. 평화로움이라는데요.
아니, 아까 천장님이 너무 건방지게 딱 바꾸고 있는데 때려서, 아, 너무 건방지네.
어, 떨어졌네요.
참, 아유, 쫄았나 보지.
도망가죠.
깔깔. 아유, 샹크스 상황이 쪼네.
까까까까까까.
상황이 쪼나요?
까까까까까.
상황 쪼해라! 내가 한 개도 안 달았어. 상황이 쪼라?
덤벼?
덤벼?
콜 덤벼?
거푸부터 뒤지죠.
네. 동맹을 하십시다.
야, 거푸 어딨어?
거부세.
나와.
동맹 없다.
죽여드리죠.
어, 그냥 뒤치를 해버리죠?
응.
아유, 아유, 뭐 하시죠? 아유, 갑바 좀 볼게요. 아니, 갑바 좀 본다고. 내고도도
네. 어, 진안훈장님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거부스. 오, 날아가는 거 엄청 오지네요.
밀치기가 장난 아니.
빠져.
와!
와우. 거프 엄청 세네요. 근데 피가 빠.
맨주먹이! 님, 포션 먹었어요?
예.
뭔 포션이요?
신속. 어, 뭐 있어요?
저는 한 번도 안 죽인 거 봤습니까, 형님? 후후.
이거 아침으로 못 바꿔놔요?
저기 나가라.
네.
예.
샹크스부터 죽이죠.
아니요.
예, 그럽시다.
너무 건방지네요.
동맹 없다고 하셨습니다.
예.
님들이.
동맹이 아니죠, 죽이는.
오, 고기 먹죠?
와.
죽었습니다.
나. 우리 둘이 남아션, 남았네.
아유. 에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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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아파라.
네, 사보입니다. 사보 나왔습니다.
에휴, 안 아파라.
아유,
아유.
네, 저 사보 나왔습니다.
사보, 덤비세요, 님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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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덤벼. 따라올 순 있냐?
아유.
따라올 순 있냐?
거푸가 왜 튀죠? 아유, 영어, 영웅 거푸인데. 아유,
아니, 저 세상 밖으로 보내려고.
불사조 마르코인데.
네, 님들 어디,
불사조 마르코. 절대 안 죽어나. 매책이.
님들 어디 있습니까?
아까 있던데요. 님 피 답니까?
아니요, 잘 안 달죠.
전 하나도 안 다닌데요. <laughs> 뭐 하시죠?
님들 재밌습니까?
아유, 재미없네요.
예.
왜냐하면 피가 안 달아요. 깔깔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수고.
어? 안 죽었다.
<laughs> 너 못 올라온다. 킬이라는 걸 쳐야 돼, 킬. 킬 쳐?
열매 두 개 먹는다, 니 때문에.
<laughs> 킬을 모르니? 자, 일단 여기서. 잠깐만요, 여러분들. 치트 쓰고. 킬, K.
네, 육교가 두
됐다. 죽으셨네.
아,
개가 있는데 두 개 중에서 어딘지 모르겠네요.
네, 제가 해드렸어요.
뭐야?
육교가 두 개가 있는데 뭐 거기에 벽돌 거기가 있나요?
아, 님들 언제 오셔요?
마인구인가요?
아, 이거 제 거 아닌데.
핵펀치!
이거 내 거 아니에요. 뽑아야 되지.
뭘요? 뽑아.
양털.
님, 어 저기 있네, 님.
응. 어디?
오랜만?
투명아? 아, 거기니?
안녕하세요.
어이, 안 아픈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저 활도 있어요.
예. 아, 하염이 멈춰라.
절대 안 멈출 겁니다. 저거는.
멈췄는데.
님들 좆됐습니다.
왜요?
저기요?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
저,
저, 님 모인가요?
안 아픈데? 네?
저, 맨 미라클.
아시잖아요. 나이스!
이겼습니다.
죽었어.
봤습니까, 형님들?
누구 죽었나요?
잠깐만, 나 왜 또 핑크색 뜨냐?
야, 핑?
뒤질래요?
예?
<coughs> 네, 사보 너무, 너무 좋습니다.
아유, 이제 발라드리죠.
아니, 하지 말라고.
그냥 죽네.
야, 나 안 한다. 나 끈다. 삭제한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빨리 해요. 열매 뽑으세요.
마인 고등학교 육 교에 있겠습니다.
어, 잠깐만. 잠깐만, 나 핑크색 맞네.
하늘색 여기.
있네. 아.
뭐예요?
야, 나 또 튕긴다.
아.
니 때문에 튕겼어.
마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되면 말고.
네.
여기서 마치도록.